안녕하세요. SEBIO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폭도구를 이용해서 글자의 폭을 삼각형 안에 쉽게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다각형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방향키 위에를 누르면 이렇게 꼭지점이 하나씩 더 늘어나죠. 자, 방향키 아래를 눌러서 자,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Shift를 잡아주면 자, 이렇게 되는데 이때 마우스에서 손을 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끝에 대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돌릴 때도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를 하면 사십오 도, 구십 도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자, 직접 선택 도구 선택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만큼 이렇게 빼줄게요. 자, 여기에 글씨를 넣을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자, 선은 없고 자, 면색을 자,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자, 여기에 글씨 하나 쓰겠습니다. 자, 글씨 하나 쓰고요. 요거는 일단 위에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글씨의 서체도 자, 저는 임팩트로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자, 써져 있는 글씨는 마우스 클릭, 자, 윤곽선 만들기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아웃라인 된 여기 글씨는 자, 칼라를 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있는 자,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브러쉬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저장해 줍니다. 자, 그러면 새 브러쉬가 하나 나오죠. 자, 여기에 아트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확인해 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를 자, 확인해 줍니다. 자, 들어간 거 보이죠? 자, 여기 있는 부분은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선을 하나를 그려줍니다. 선택을 하고요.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자, 여기에 요걸 적용을 해줍니다. 클릭. 그리고 나서 자, 여기에 있는 이 폭도구를 사용을 합니다. 폭도구를 선택을 하고 처음 꼭지점에 이렇게 가져다 대면 플러스라고 나오죠. 여기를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넓혀줍니다. 이 끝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끝입니다. 자, 이 폭도구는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하는데요.
자, 글씨 서체는 블랙한 산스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O를 눌러서 글씨를 이렇게 깨뜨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글씨를 클릭 드래그해서 아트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자, 확인했습니다. 자, 확인. 요건 버리겠습니다. 자, 선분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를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를 그려줬습니다. 자, 아트 브러쉬 이. 자, 선택을 하면 이렇게 들어오죠. 자, 여기에 선택이 된 상태에서 폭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자, 폭도구 클릭. 자, 그리고 클릭 드래그 클릭해서 안으로 이렇게 넣고 여기를 자, 클릭 드래그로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폭도구를 이용해서 삼각형 도형 안에 글자를 넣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EBIO였습니다.